집합 X에 대해서 fx의 이거를 요 안에 있는 모든 집합의 곱이라고 했어. 자, 요 5개를 가지고 부분 집합을 만들면 32개. 그 32개 중에 공집합을 제외하니까 31개 이렇게. 그럼 31개 집합 하여튼 쭉 있어요, 이렇게. 31개 집합이. 여기 있는 숫자들, 여기 있는 숫자들, 여기 있는 숫자들, 여기 있는 숫자들을 다 곱하란 말이야. 그럼 이 중에 1이 어딘가 있겠지, 1이. 있는 것도 있고, 1이 없는 것도 있고, 있는 것도 있고, 없는 것도 있고, 뭐 이렇게 있을 거야. 1만 봐, 1만. 그럼 이 31개 중에 1이 들어있는 집합은 몇 개 만들어져요? 요 1이 항상 들어있는 거. 2의 4승개. 그러면 이 나머지 값 만든 부분 집합에 1을 넣으면 돼요. 그 집합 안에는 1이 다 들어있잖아. 이해됐지? 그럼 다 곱한다. 그럼 1만 먼저 곱하는 거야, 이렇게. 몇 개? 2의 4승. 다 곱하는 건데 1은 다 곱해졌지. 또 계속 곱해야 돼. 자, 2를 곱해야 돼, 2를. 그럼 2가 이제 몇 개 있나, 이 말이지. 아, 1에 1이 2의 4승이 아니고, 2, 요게 아니고, 1의 16승 이렇게 해야지. 그럼 2도 몇 개 있냐면, 2도, 아, 4, 2가 아니고 3. 3이 몇 개 있느냐면, 요걸 반드시 포함하면 또 마찬가지잖아. 3도 16승개. 2의 4승이면, 16. 그럼 3이 16번 곱해지겠지. 9도 16번. 27도 16번. 81도 16번이 곱해져. 그럼 다 전체 16이니까 곱했는 거에 16이네. 그럼 요거는 3의 1승, 3의 2승, 3의 3승, 3의 4승의 16승. 그럼 요게 10이제. 그럼 3의 160승. 밑에 거 똑같지?